11월 5일 오늘도 주님 생각 잠언 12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6절 한 절 묵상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의 분노는 당장에 드러나지만 현명한 사람은 수치를 덮는다. 얼굴에 드러나는 분노, 행동에 드러나는 분노, 말로 드러나는 분노, 기운으로 드러나는 분노, 우리는 이처럼 분노를 즉각 쏟아내는 누군가를 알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 누군가가 바로 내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원어를 찾아보니 이 말씀이 더욱 선명하게 와닿습니다. 드러난다라는 단어를 맥락을 떠나 그 의미를 보니 동침하다라는 단어더라고요. 결국 어리석은 사람은 분노와 함께 동침하는, 동거하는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끊임없이 분노하고 분노와 함께 거하고 있으니 무슨 일이 발생했을 때 분노를 참을 수 있을 리 만무합니다. 화를 참을 수 있어야 합니다. 상징적으로 설명해보자면 화하고 동침할 것이 아니라 이혼해야 합니다. 아예 결별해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 보기 민망해져야 합니다. 어색해져야 합니다. 화가 어색한 사람이 돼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 욕이 어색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안 사용하다 보니까 어색한 것입니다. 화가 올라오는데 그런 사람은 기껏 한다는 욕이 저 녀석 정도입니다. 나쁜 자식 정도입니다. 분노랑 서먹해지면, 분노와 멀어지면, 분노를 곁에 끼고 돌지 않으면 분노가 어색해지고 쉽사리 분노가 표출되지 않습니다. 분노의 감정, 폭발하는 감정, 싸우는 감정들을 내 주변에 두지 않기로 결정합니다. 분노가 나에게서 멀리 있으면 그 분노 끌어오다가 중간에 식어버릴 것입니다. 분노랑은 멀리 살면 살수록 좋습니다. 계속 보다 보니 덮는다 라는 단어도 중요한 단어입니다. 감추다라는 뜻도 있지만 용서하다라는 뜻이 눈에 더 들어옵니다. 사실 애초에 나에게 수치를 준 사람을 용서할 수 없어서 분노로 수치의 감정을 대신하는 경우가 많은 것인데 지혜자는 용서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용서가 지혜입니다. 딱히 제 인생에 용서해야 할 사람이 떠오르지 않는데 요즘 자꾸 용서하라 라는 메시지가 반복해서 들립니다. 주일 설교를 준비하고 들으면서 요셉이 보여준 용서를 묵상하기도 했고 오늘 잠언의 기록처럼 의롭고 지혜로운 자의 수치를 덮는 용서의 마음도 다시 한번 듣게 됩니다. 생각해보니 이게 맞습니다. 평소에 용서의 마음을 잘 준비해야 합니다. 이런 마음이 준비됨 없이 분노의 대상을 만나면 즉각 분노를 폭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화평의 때에 용서와 사랑의 마음을 더욱 머리와 가슴에 새겨놔야 합니다. 용서의 마음을 성실히 준비하는 하루하루를 살겠습니다. 준비의 일환으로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괜찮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별일 아닙니다. 용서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런 말을 더욱 자주 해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짧은 생각을 더해보자면 오늘 누군가 제가 모르는 사이에 저를 용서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누군가의 분노를 자극하고 미움을 자극하는 언행이 되지 않도록 그 부분도 조심하는 하루가 돼야겠습니다.
11월 6일 오늘도 주님 생각 잠언 12장 17절부터 28절입니다. 18절 한 절 묵상입니다.
간혹 느닷없이 이명이 들립니다. 별다른 의미가 없는 삐 소리인데 얼마나 귀가 아프고 머리가 아픈지 모릅니다. 심하면 몇 분간은 아무것도 못하고 고통을 참는데 오롯이 시간을 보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다른 소리도 있습니다. 때로는 빗소리나 잔잔하게 반복되는 백색 소음을 듣게 됩니다. 그러면 이러한 백색 소음으로 인해 머리와 마음이 청명해지고 상쾌해지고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기도 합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이 반복되는 소리의 능력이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 의미를 담은 말의 능력이 만들어낸 결과는 얼마나 위대할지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18절 지혜자는 말합니다. 칼로 찌르는 듯 아픔을 주는 말이 있으나 지혜로운 사람의 혀는 병을 고친다. 말에다가 독을 잔뜩 발라서 스치기만 해도 위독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얼마나 날카로운지 그들의 언어는 듣는 것만으로 마음이 무너지게 만듭니다. 누군가는 이런 독의 언어를 의도적으로 내뱉고 또 누군가는 의도적이지 않지만 습관적으로 내뱉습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알면서 내뱉는 독을 담은 말은 멈춰야 합니다. 혹 부지간에 습관적으로 독을 담은 말을 내뱉고 있다면 주변의 충고를 고지듣고 이러한 말을 멈춰야 합니다. 날카로운 말을 다듬을 필요가 있습니다. 혹 누군가는 이런 말이 뭐 대수라고, 나는 이런 말 들어도 전혀 상처 안 받는데 라고 반론하며 계속 독을 담은 언어를 내뱉을 수도 있습니다. 전갈은 자신의 독으로 자신을 찔러도 멀쩡하다고 하죠. 그렇다고 나는 괜찮으니까 남도 찌를 거야 라고 해서는 당연히 안 됩니다. 남은 면역이 없고 그들은 결국 독에 죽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남이 상처받으면 그건 명백히 독을 담은 언어입니다. 내가 괜찮다고 상대도 괜찮은 게 절대 아닙니다. 칼로 찌를 때 생각해 보세요. 나는 멀쩡한데 그 사람은 치명적인 상처를 받는 것입니다. 내가 괜찮기 때문에 그를 찌르는 것 어불성설입니다. 말 조심해야겠습니다. 외모를 평가하는 말, 심지어 칭찬이어도 때로는 조심스러울 필요가 있습니다. 남의 개인사에 대한 말, 누군가를 평가하는 말, 대놓고 무시하거나 상처 주는 말 등 이런 모든 나쁜 말들을 멈춰야겠습니다. 또 다른 말이 있습니다. 살리는 말이죠. 치료의 말입니다. 한마디의 칭찬, 격려, 위로, 확신, 사랑의 말입니다. 이 말들의 진심을 담는다면 듣는 사람들은 병이 고쳐지는 기적을 경험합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정도가 아닙니다. 말 한마디로 사람도 살립니다. 실제 예로 자살하려고 하다가 안 하는 사람들 중에는 꽤 많은 이들이 한 사람의 진심을 담은 위로의 말 때문에 멈추곤 합니다. 살리는 말, 치료의 말, 격려와 위로의 말을 충분히 해야겠습니다. 아멘. 11월 7일 오늘도 주님 생각 잠언 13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4절 한 절 묵상입니다. 게으름뱅이의 영혼은 아무리 원하는 것이 있어도 얻는 것이 없지만 부지런한 사람의 영혼은 원하는 것을 넉넉하게 얻는다. 아멘. 부지런 떤다고 다 넉넉하게 얻는 것은 아닙니다. 열심과 부지런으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25년 전에 캐나다로 유학할 때 빠른 시일 안에 서류를 준비하고 비자 인터뷰를 받았어야 했습니다. 처음 해보는 일인데 막상 유학을 신청하려고 하니 준비해야 하는 서류가 굉장히 많았고 캐나다 현지 학교에서 받아야 하는 서류, 번역해서 공증해야 하는 서류, 또 건강검진 받고 체크해야 하고 자세히 기억은 안 나지만 굉장히 복잡한 절차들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부지런히 준비해서 서류를 접수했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서류는 작은 누님이 도와서 정말 부지런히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서류가 접수가 되고 나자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습니다. 서류 준비는 제가 부지런히 해야 하는 것이지만 허가도장은 서류 감독관이 찍는 것입니다. 제가 부지런을 낸다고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저 부지런히 기다리는 것 정도가 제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결국 나의 부지런이 성취의 전부가 아닌 것이죠. 기억해야 합니다. 부지런해야 하는 영역이 있고 믿음으로 기도해야 하는 영역이 있습니다. 이를 헷갈리면 우스운 일이 일어납니다. 자기가 준비해야 하는 서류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접수해서 얌전히 기도해야 할 때는 부지런히 전화해서 담당자를 괴롭혀 될 일도 안 되게 망칩니다. 지혜롭게 부지런하고 믿음으로 맡겨드리는 분별과 슬기로운 적용이 필요합니다. 교회를 섬기다 보면 이런 일들로 가득합니다. 부지런히 제가 해야 할 일들이 있죠. 그러나 완성이나 성취가 나의 부지런의 영역 밖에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교회 청소 정도야 제가 열심히 닦고 쓸면 교회가 깨끗해지지만 교회 예배 장소가 새롭게 결정되는 건 하나님의 결정의 영역이 있습니다. 물론 열심히 알아보고 기도하는 건 저의 몫이겠죠.
그러므로 부지런히 살겠으나 오해하지 않겠습니다. 부지런으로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는 자만이나 착각에는 빠지지 않겠습니다. 제가 부지런히 뛰어야 하는 영역에서는 부끄럽지 않을 정도로 부지런히 뛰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부분에서는 믿음으로 기다릴 줄 아는 자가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부지런함에 넉넉함으로 채워주시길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게으름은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꿈은 원대 하나, 손가락 하나 움직이지 않는 게으름. 또 하나는 꿈을 꾸기조차 귀찮아하는 게으름입니다. 4절의 기록처럼 그나마 원하는 것이라도 있으면 상대적으로 좀 나은 게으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생각마저도 꿈마저도 없는 게으름이라면 그것은 참 무서운 게으름입니다. 집에서 혼자 시간이 날 때 저는 항상 무언가 새로운 생각들로 머리를 채웁니다. 가만히 있으면 생산적이지 않다는 강박이 좀 생기는 편인데요. 물론 주변 사람들은 좀 편하게 살아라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저도 때로는 그런 필요를 느낍니다. 그런데 생각까지 게을러지면 몸은 너무 쉽게 게을러지더라고요. 사역은 더 쉽게 게으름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생각을 부지런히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생각 중에 반 정도를 시도하게 되고요. 그러면 그 중에 한두 개 정도 실현되기 시작합니다. 생각의 게으름을 끊어내고 행동의 게으름을 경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게으름은 설 자리가 없습니다. 아멘.
11월 8일 오늘도 주님 생각 잠언 13장 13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0절 한 절 묵상입니다. 제 꿈은 초등학생 때부터 목사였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태어나서 기억나는 순간부터 언제나 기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다녔던 태권도장은 관장님 이하 사범님들까지 모두 태권도 선교에 소속되어 있는 일종의 선교사님들이었습니다. 캐나다로 유학을 가서 처음 홈스테이 한 집도 선교사님 댁이었고 두 번째로 홈스테이 한 집도 전도사님 집이었습니다. 그 집에 사는 또 다른 형님 한 분은 악기를 이것저것 연주하면서 찬양 인도도 하는 분이었습니다. 돌이켜보면 목사라는 꿈을 꾸고 악기를 다루며 찬양을 하고 교회 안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게 된 것은 이러한 주변 환경이 큰 영향을 끼쳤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잠언 기자는 말합니다. 지혜로운 사람들과 동행하는 사람은 더욱 지혜로워지지만 어리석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사람은 망하게 된다.
누구와 어울리는가, 어떤 환경에 둘러싸이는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적하는 것처럼 집에서 부모가 매번 책을 읽고 있으면 아이들도 책을 읽고, 부모의 언어가 상냥하고 거룩하면 아이의 언어도 그렇게 된다고 말합니다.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위 말하는 좋은 친구들과의 유대감을 통해서 그들은 서로 좋은 영향을 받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사는 현실에서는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를 시작부터 구분해서 만나지 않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만약 이런 일을 자행한다면 사람을 판단하는 자라는 오해를 받게 될지도 모를 일입니다. 또한 일 때문에 만나고 상호적 관계로 연결되어 만나기도 하기 때문에 마냥 피하기 어려운 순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 중요한 단어를 기억해야 합니다. 바로 동행이라는 단어입니다. 어울리다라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오며 가며 지혜로운 자, 어리석은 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때 정말 중요한 것은 이 만남이 그들과 함께 동행으로 이어지는가 아닌가 하는 사실입니다. 일 때문에 만났는데 소위 말하는 어리석은 악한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함께하거나 어울리거나 동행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런데 만남을 동행으로까지 이어가는 것은 문제가 됩니다. 문제를 만들어냅니다. 지혜로운 분들과는 그러므로 더 가까이 동행하고 어울리고 배우며 성장해야 할 것이고요. 만남 가운데 어리석고 악함이 드러나는 만남이었다면 그들과 어울리거나 동행하는 것은 멈춰야겠습니다. 아멘.
11월 9일 오늘도 주님 생각 잠언 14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4절 한 절 묵상입니다. 필연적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마치 소를 키우려면 소 구유가 더러워지는 것과 같습니다. 소를 키우면서 구유가 깨끗할 수가 없죠. 저는 개인적으로 능력이 별로 없는 사람입니다. 한 가지 이상의 일을 하는 것이 항상 벅찹니다. 그런데 삶은 언제나 복합적입니다. 사역도 그렇습니다. 공을 한 개만 돌리고 있는 게 아니라 5개, 10개를 공중에 던져서 돌리고 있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당장이라도 떨어질 것만 같습니다. 공중에 떠 있는 공들을 어떻게든 계속 유지하려고 하다 보니 필연적으로 땀 흘리고 부담되고 긴장되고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돌리고 있던 공을 무작정 다 내려놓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땀을 흘리고 긴장하고 부담을 느끼고 에너지가 소비되고 통전적인 내가 소모되는 것은 필연적인 일입니다. 이게 싫어서 내려놓으면 마음은 편하고 몸은 편안할지언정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사설에 기록합니다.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지만 풍성한 수확은 소의 힘에서 나오는 법이다. 아닌 게 아니라 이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눈앞이 깜깜해지는 것 같습니다. 11월 16일 날 이제 가을 집회를 준비하기 위해 기획하고 있습니다. 실제 예배를 인도해야 하기 때문에 찬양 인도도 준비하고 있고 설교를 해야 하기 때문에 설교문도 써내려가고 있죠. 그 와중에 당연히 주일 설교를 준비해야 하고요. 주일 찬양 인도도 준비해야 합니다. 거기에 다음 주에 시작되는 성경 공부가 있어요. 그걸 또 준비해야 하고요. 매일 아침 새로운 큐티를 하는데 그것을 다시 영상으로 제작하는 일도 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목회는 책상에 앉아서 하는 것이 아니니 새로 방문해 주신 귀한 성도님들을 매주 심방하고 또 UT를 찾아가서 큐티 나눔을 하고 때로는 성도님들과 다른 특별한 목적 없이 캐주얼하게 만나 교제를 하기도 합니다. 거기다가 교회가 성장해야 하니 새로운 장소를 알아보고 찾아가서 중개사들도 만나고 조율하고 있는 일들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끝이 아니죠. 가족도 하나님께서 제게 맡기신 공동체이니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아이들을 돌보고 동네 이웃들과도 성도가 아니지만 교제하는 것까지 숨이 차오르는 복합적인 삶을 <laughs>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눈앞이 깜깜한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모든 성도님들이 각기 이 정도의 복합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이 다 다를 뿐이지 다들 공 10개쯤은 굴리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렇다고 이 소로 상징되어지는 이 일들을 치워버리면 수확은 없습니다. 맡겨진 일, 해야 할 일, 그것들이 필연적으로 나의 구유를 더럽힐지라도 나를 힘들게 하고 고단하게 하고 바쁘게 만들지라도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풍성한 수확은 우리에게 허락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나의 외양간에 소를 두고 구유가 더러워질지언정 풍성한 수확을 위해 열심과 성실로 포기하지 않고 달리겠습니다. 주여, 그러므로 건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11월 10일 오늘도 주님 생각 잠언 14장 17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0절 21절 묵상입니다. 빈익빈 부익부라는 말이 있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지고 부자는 더욱 부자가 됩니다. 이는 인간관계에서도 비슷하게 일어납니다. 부자 주변으로는 사람이 꼬입니다. 뭔가 얻을 것이 많다는 생각과 기대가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들이 뭐래도 멋져 보이고 여유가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부자라고 듣는 순간 그 사람이 매력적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들 옆에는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그들에게 얻을 것이 별로 없고 오히려 내 것을 나눠야 할지 모른다는 부담이 있기 때문인 듯 합니다. 잠언 기자는 이 현실적 팩트를 가감없이 기록합니다. 가난한 사람은 이웃들에게도 따돌림 당하지만 부자는 친구가 많다. 그러나 여기서 지혜의 기록을 멈추지는 않습니다. 더 나은 인간관계의 지혜를 나열하는 것입니다. 이웃을 멸시하는 사람은 죄짓는 자요. 가난한 사람에게 친절을 베푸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학교도 회사도 친구들도 심지어 교회도 현실적 팩트에 매여서 가난한 사람에게는 미지근하고 부자에게는 뜨겁게 반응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러한 현실적 반응에 우리까지 놀아나면 안 됩니다. 오히려 이웃과 가난한 자들에게 다가가 친절하게 베풀고 존중해주는 자가 돼야 합니다. 특별히 교회가 부자에게는 잘해주고 가난한 자를 멸시한다면 최악입니다. 다른 말로 좋게 포장할 수 없습니다. 최악입니다. 예수님은 부자와 가난으로 성도를 나누지 않았고 부자 곁에 머물기보다는 가난한 자들의 곁에 있기를 오히려 힘쓰셨습니다. 어쩌면 세상은 가난한 사람을 따돌리고 부자와 친하게 지내는 것이 지혜라고 20절에서 마침표를 찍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성도는 그럴 수 없습니다. 한 걸음 더 나가서 가난한 이웃에게 친절과 사랑과 존중으로 다가가야 할 것입니다. 반드시 21절까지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11월 11일 오늘도 주님 생각 잠언 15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5절 한 절 묵상입니다. 목사가 하기엔 뜬금없는 말이라고 느껴질 수 있으나 불교의 대표 경전인 화엄경의 핵심 사상을 이루는 일체유심조라는 말이 있습니다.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지어낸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는 사실 불교만이 유일하게 가르치고 있는 중요한 가르침이 아닙니다. 성경의 지혜 안에서도 반복적으로 가르치는 지혜입니다. 고통받는 사람에게는 모든 날이 다 불행하지만 마음이 기쁜 사람에게는 매일이 잔칫날이다. 매일이 잔칫날이어서 기쁜 게 아닙니다. 마음이 기쁘니 매일이 잔칫날인 것입니다. 마음이 기쁘지 않으면 실제로 매일 잔치 같은 날이 이어져도 불행하다 느낍니다. 그래서 우리는 군중 속에서 지독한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도 만나고 풍요 속에서 가장 빈곤자 같은 마음으로 사는 사람도 만납니다. 그래서 잠언 기자는 잠언 4장 23절에 이미 이 말을 했던 것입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이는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그러면 어려운 상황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불행 중에도 다행을 찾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고난 중에도 감히 기쁨을 느끼는 이가 될 수 있습니다. 나의 결단과 노력으로 나의 마음을 온전히 지킬 수 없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필요합니다. 빌립보서 4장 7절을 보니까 그리하면 모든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주의 능력으로 마음을 지켜 매일 기쁨의 잔치를 누리는 신앙인의 삶이 되길 기대합니다.